사사기 18장에서는 단지파의 우상 숭배에 대해서 기록했습니다. 여호수아는 여러 지파들에게 기업 분배를 다 했습니다. 단지파도 6만 4천 명의 인구에 기업을 허락했는데 용기가 부족하고 믿음이 결여되어 가지고 그 분배받은 땅을 차지하지 못했습니다. 그 당시 아모리 족속들이 살고 있었던 땅이기 때문에 그들이 그것을 정복하지 못하고 밀려나서 결국 단지파는 기업을 아직까지도 지금 수백 년이 지났는데도 기업을 차지하지 못하고 끼어 사는 그런 형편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가장 이 단지파는 믿음이 없는 지파로서 이런 모든 하나님의 약속을 철저히 같이 소유하지 못하고 그것을 얻지 못한 그런 상황 속에 있었는데, 이때 그 단지파가 땅을 또 찾기 위해서 5명의 그 용맹스러운 사람을 택해가지고 여기저기 땅을 찾아보러 다니다가 미가의 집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그랬더니 거기 제사장이 있었고 레위인, 그 제사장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미가의 집에 개인 제사장으로서 있는 것을 보고 그 제사장에게 우리가 땅을 차지하려고 하는데 점을 쳐봐라, 이런 식으로 그 요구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점을 치는 식으로 된 거죠. 점쟁이가 돼가지고 이 제사장이 하나님께 오는 사람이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인 것이라고 생각지 못하고 그냥 그 제사장이라니까 물었더니 평안히 가라, 너의 행하는 길은 여호와 앞에 있다 이러면서 그들을 격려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라이스라고 하는 곳에 가보니까 사람들이 다 평안하고 거기에는 군대도 없고 그러면서 다 잘들 살고 있기 때문에 이 땅을 우리가 쳐들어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라이스라고 하는 땅을 돌아보고 다시 그들의 지역으로 돌아가서 백성들에게 그 땅을 차지하자고 그렇게 한 것입니다. 그래서 단지파 가족 중에 600명의 군대를 이끌고 그곳으로 가면서 가다가 또 이 미가의 집에 들렸어요. 그래서 들려가지고 거기서는 아예 미가의 집에 있는 그 우상단지라든지 모든 걸 다 끌어냈습니다. 그때 마침 미가가 없었습니다. 제사장이 서 있으면서 600명의 군대가 있으니까 다 끌어내니까 제사장이 왜 이런 짓을 하느냐 하니까 입을 다물어라. 내가 한 가족의 제사장이 되는 것보다 한 지파의 제사장이 되는 것이 더 유익하지 않냐 이런 얘기를 하니까 그 제사장이 마음이 기뻐가지고 모든 것을 아이들까지 다 데리고 이제 같이 따라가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미가의 집에서 신상을 도둑하고 제사장을 이제 납치한 거나 마찬가지죠. 네, 그렇게 해서 나가니까 나중에 미가가 알고 그 이웃 사람들과 함께 쫓아와가지고 도대체 우리 집에 있는 신상을 왜 훔쳐가느냐. 그러니까 오히려 또 이 단 자손들이 내 목소리를 우리에게 들리게 하지 말아라. 노한 자들이 너를 쳐서 네 생명과 네 가족의 생명을 잃게 한다. 잃게 할지 모른다. 600명의 군대가 딱 있으니까 오히려 목소리를 크게 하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러면서 이 단 자손이 가게 됩니다. 미가는 아무 소리도 못하고 그냥 돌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들이 그 라이스를 다 점령을 하고 거기에 단지파의 그런 정착지를 만들게 됐는데 그래서 이 라이스 지명을 단이라는 이 지명으로 바뀌었고, 그리고 그곳에다가 미가의 집에 데려온 제사장과 우상들을 다 섬기게 돼서 결국 최초로 우상 숭배하는 데 앞장섰던 지파가 단지파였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 단지파는 벌써 이스라엘의 12지파 중에서 제일 먼저 단지파는 어디로 사라지는지 사라져버리고 없어지는 그런 지파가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역사상에서 완전히 단지파가 사라졌다. 어떤 분은 그 단지파가 우리나라의 온 단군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것은 너무 좀 비약적인 해석 같고, 하여튼 이렇게 이 단지파의 우상숭배는 결국 평안한 땅을 얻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지 않았을 때 결국 그 지파는 다 무너지고 우상숭배함으로 인해서 결국 이 지파는 사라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보면서 얼마나 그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 약속대로 끝까지 자기 지역을 사수하면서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는 열심 있는 사람들은 그 땅을 차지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 약속이 중요하다는 사실과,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그런 힘을 자랑하고 그런 모든 것을 자랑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우상 숭배를 벗어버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상을 의지하는 것은 결국 자기가 약하다는 것을 증거한 것이고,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는 그런 신앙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제사장이나 또는 우상이나 단지파나 다 한 통속이 돼가지고 결국 이단자들이 교주를 세우고 그렇게 이단의 그런 것을 만들어가는 것처럼 똑같은 그런 형태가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영적으로 미련한 자가 되어서는 안 되고 오직 우리는 하나님만 경배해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우리 신앙이 돼야지 자기의 편의대로 그래서 점치듯이 미신적인 그런 것으로 나가서는 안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사실을 보면서 단지파 개인의 그런 우상이 이제는 지파의 우상이 되어버리고 또 그렇게 계속해서 우상이 되는 그런 것이 돼서는 안 됩니다. 철저하게 하나님은 모세에게 십계명을 주면서 우상 숭배하지 말라 하는 것이 가장 강조점인 것처럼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이런 우상을 세우고 그 우상 앞에 우상을 섬기면서 하나님을 섬긴다고 그 잘못된 신앙을 가져서는 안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경배하는 주님의 사람들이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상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사사기 18장의 단지파가 이렇게 하나님을 이용하고 또 우상을 숭배하면서 점쟁이 같은 자들을 불러들여 자기의 욕심을 채우고 그런 삶을 살아갔던 것을 보면서 결국은 아무것도 얻지 못하고 사라져버리는 그런 운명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순수한 신앙이 되지 못하고 오직 하나님만 경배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말씀에 따라서 우리 신앙이 되어야 되는데 미신적이고 기복적이고 잘못된 신앙에 이끌리지 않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특별히 이단이 많고 또 사설이 많은 이런 현대 삶 속에서 순수하게 참 하나님만 경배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주님의 자녀들이 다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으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2, 3, 4. 문들아 머리 들어라. 문들아 머리 들어라. 들릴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영광의 왕 들어가시도록 영광의 왕. 다시 한번 문들아 머리 들어라. 영광의 왕이시여, 영광의 왕이시여, 강하고 능하신 주로다. 전쟁에 능하신 주시라. 나 찬양 위대하시다. 다시 한번 문들아 머리 들어라. 문들아 머리 들어라. 영광의 왕 들어가시도록 영광의 왕 들어가. 문들아 머리 들어라. 문들아 머리 들어라. 들릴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영광의 왕 들어가시도록 영광의 왕 들어가시다. 영광의 왕이시여, 영광의 왕이시여, 강하고 능하신 주로다. 전쟁에 능하신 주시라. 나 찬양 위대하시다. 왕께 만세.
문들아 머리 들어라. 영광의 왕이시여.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왕께 만세. 다 찬양 위대하신 왕. 다시 한번 다 찬양 위대하신 왕. 들릴지어다. 모든 열방 가운데 갇혀있는 모든 문들은 들릴지어다. 할렐루야. 내 안에 나를 묶고 있는 모든 문들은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오시도록 들릴지어다. 할렐루야.